애플 TV 플러스 오리지널 시리즈 파친코에 출연한 한국계 미국인 배우 진하가 최근 불거진 불법 촬영 논란에 대한 입장을 밝혔다. 진하는 이십육일 자신의 홈페이지에 제가 한 실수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다며 장문의 글을 게재했다. 이어 그는 여러분의 지적이 전적으로 옳다면서 제가 이천십일 년부터 갖고 있던 Korean Flower in Bloom, Korean Flowers in Bloom 이라는 텀블러 계정은 애초에 생겨나면 안 되는 게 맞다. 이는 해당 계정 속 여성들에 대한 사생활 침해이고 제가 덧붙인 글들은 부적절한 것이었다. 제 행동을 후회하며 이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린다고 덧붙였다. 진하는 십일 년 전에 이러한 사진을 찍었다는 점과 이를 온라인에 올렸다는 점, 부정적인 영향력을 고려하지 못하고 텀블러 계정을 수년간 방치했다는 점도 잘못했다며 해당 계정을 삭제했음을 알렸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제가 찍은 사진 속 여성들과 이 텀블러 계정으로 인해서 불쾌감을 느꼈을 분들에게도 사과드린다며 십일 년 저의 판단력 부족은 저보다 현명한 독자들에 의해 지적됐고 그 점에 대해 저는 감사할 뿐이다. 처음부터 잘했어야 했지만 늦게라도 제 잘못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드린다. 앞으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공부하고 꾸준히 노력하겠다고 전했다. 앞서 온라인 커뮤니티 더쿠에는 최근 파친코에 나온 한국계 미국인 배우가 한국 할머니들 불법 촬영물 블로그에 게시함이라는 글이 게재됐다. 글 작성자는 진하에 대해 블로그에 불법 촬영 사진과 자기 코멘트를 이천십에서 이천십일 년 이 년간 올렸고 이천이십이 년 현재까지 십 년 넘게 공개해놨다고 밝혔다. 실제 해당 홈페이지는 진하가 이천십 년 칠월부터 이천십일 년 구월까지 운영하던 것으로 이곳에는 한국의 지하철과 길거리 등에서 동의를 받지 않고 촬영한 한국 중장년 여성들의 사진이 올라가 있었다. 심지어 사진에는 섹시한 매력을 뽐내는 모델, 도발적인 모델과 일하며 욕정을 통제하기 힘들었다 등과 같은 성적인 묘사와 이들을 희화화하는 코멘트까지 달려있어 공분을 샀다. 한편 진하가 출연한 애플 TV 플러스 오리지널 시리즈 파친코는 이십오일 공개됐다. 그는 주인공 중 하나인 자아니치 삼 세 솔로몬 백 역을 맡았으며 방영을 앞두고는 한국계 미국인으로서 제 역사와 가족의 이야기를 연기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며 자신의 행동과 상반되는 인터뷰를 진행하기도 했다.
서은혜 프리랜서 기자 허프커리어 앳 지메일 닷 컴.